국민체력100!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만나서 반가워요. 이번 시간에는 선생님과 함께 근육 튼튼, 뼈 튼튼, 근육과 뼈가 튼튼해지는 대근육 운동을 함께 해볼 거예요.
튼튼! 튼튼!
그럼 선생님과 대근육 운동하러 출발!
출발!
신나게 걸어요.
신나게 걸어요.
신나게 걸어요.
신나게 걸어요.
먼저 선생님처럼 차렷 자세에서 오른쪽 다리와 왼쪽 발을 구부려 올려주세요. 그만. 이번엔 반대로 왼쪽 다리와 오른쪽 발을 구부려 올려주세요. 바로 선생님 따라서 하나, 둘, 셋. 더 크게 하나, 둘, 셋. 한 번 더. 하나, 둘, 셋. 그대로 멈춰라. 그럼 선생님과 신나는 음악에 맞춰서 출발!
출발!
앉았다 일어나요.
앉다 일어나요.
앉았다 일어나요.
앉았다 일어나요.
먼저 선생님처럼 양발을 어깨 너비만큼 넓히고 앉았다 일어나요. 한 번 더. 앉았다 일어나요. 이번에는 오른쪽으로 이동하면서 앉았다 일어나요. 앉았다 일어나요. 이번엔 왼쪽으로 이동하면서 앉았다 일어나요. 앉았다 일어나요. 그럼 신나는 음악에 맞춰서 출발!
출발!
힘내서 버텨요.
힘내서 버텨요.
힘내서 버텨요.
힘내서 버텨요.
먼저 선생님처럼 손과 발을 바닥에 대고 엎드려 주세요.
10초간 힘내서 버텨볼게요. 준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만. 그럼 선생님과 신나는 음악에 맞춰서 출발!
출발!
네 발로 걸어요.
네 발로 걸어요.
네 발로 걸어요.
네 발로 걸어요.
먼저 선생님처럼 손과 발을 바닥에 대고 네 발로 걸어요. 하나 하면 오른발과 왼손을 앞으로, 둘 하면 왼발과 오른손을 앞으로. 하나, 둘, 하나, 둘. 그럼 신나는 음악에 맞춰서 출발!
출발!
암 터치 해봐요.
암터치 해봐요.
암 터치 해봐요.
암터치 해봐요.
먼저 선생님처럼 손과 무릎을 바닥에 대고 암터치 해봐요를 준비해 볼게요. 왼손을 이용해서 오른쪽 손목 터치, 제자리. 팔꿈치 터치, 제자리. 어깨 터치, 제자리. 이번에는 오른손을 이용해서 왼쪽 손목 터치, 제자리. 팔꿈치, 제자리. 어깨, 그만. 신나는 음악에 맞춰서 출발!
출발!
엉금엉금 기어요.
앙금 앙금 기어요.
엉금엉금 기어요.
앙금 앙금 기어요.
먼저 선생님처럼 배를 바닥에 대고 엉금엉금 기어요를 준비해 줄게요. 선생님이 하나 하면 오른발과 왼손 앞으로, 둘 하면 왼발과 오른손 앞으로. 엉금엉금, 엉금, 엉금. 한 번 더. 엉금, 엉금.
브릿지를 만들어요.
브릿지를 만들어요.
브릿지를 만들어요.
브릿지를 만들어요.
먼저 선생님처럼 다리를 구부려 누워주세요. 손을 쭉 편 상태에서 하나 하면 브릿지를 만들어요. 그만. 하나, 그만. 이번에는 5초간 버텨볼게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제자리. 윗몸 말아 올려요.
잇몸 말아 올려요.
윗몸 말아 올려요.
잇몸 말아 올려요.
먼저 선생님처럼 다리를 구부려 누워주세요. 배꼽 손. 선생님이 하나면 손바닥을 무릎까지 올려서 윗몸을 말아줄게요. 하나, 그만. 하나, 그만. 이번에는 연속해서 5번 윗몸 말아 올려요. 준비, 시작. 하나, 그만. 둘, 셋, 넷, 다섯. 그만. 제자리. 지금까지 선생님과 함께한 근육 튼튼, 뼈 튼튼, 근육과 뼈가 튼튼해지는 대근육 운동을 집, 어린이집, 유치원에서 매일매일 운동해주세요.
튼튼 튼튼 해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국민체력 100!
네.